과거 수학여행으로 자주 갔던 경주의 첨성대는 국가유산이고 뭐고 올라타고 사진 찍는 게 유행했나 봅니다. 이제는 오를 수 없게 울타리와 줄이 설치되어 있어 출입이 제한되었지만 몇 년 전에는 술을 먹고 첨성대의 정교한 건축술과 아름다움에 취해 술을 먹고 올라간 학생들이 현행범으로 체포되기도 했습니다. 예전부터 뜨거운 논쟁의 대상이었던 첨성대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천문대로 약 천사백 년 전에 지어져 복원이나 재건 없이 보존되어 왔습니다. 높이 약 구 미터인 이 첨성대의 용도에 대해 여러 설이 제기되어 왔으나 현재는 별을 관측하는 천문대라는 설이 유력하다고 합니다. 여러 설이 제기된 이유는 첨성대에 관한 문헌 기록이 아주 적은 점에서 시작한 것이고 첫 기록인 삼국유사에는 어떤 이유로 어떤 용도로 만들어졌는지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. 화강암 벽돌 삼백육십사 개를 이용해 석축 이십칠 단을 쌓았는데 이십칠 대 국왕인 선덕여왕을 상징한다고 하지만 천문학적으로 접근하면 항성월인 이십칠 점 삼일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가설들 역시 추측에 불과할 뿐 문헌적이나 고고학적 증거가 없어 확신이 불가능하며 제 생각은 첨성대가 없으면 밤에 하늘만 보고 있다가 호랑이한테 물려랄까봐.